예, 안녕하세요. 툴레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 오늘은 시에나, 도요타 시에나 하이브리드 차량에 툴레 윙바 에보 7104 raised rail과 툴레 캐니언 859XT와 익스텐션까지 장착을 했거든요. 장착을 했는데 지금 캐니언 같은 경우는 원래 기본적인 길이가 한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요 정도밖에 안 되는데 중간에 이 확장 키트을 썼습니다. 확장 키트을 쓰시면 한 51cm가 늘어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소형차 같은 경우, 뭐 캐스퍼나 이런 차 같은 경우 기본형으로 사용을 하시고, 이렇게 큰 차 같은 경우는 확장 키트을 써가지고 이게 넓힐 수가 있거든요. 넓힐 수가 있는데 고객님께서 왜 캐니언 859XT를 선택을 했느냐, 왜냐면 요새 좀 이제 캡락이나 이런 평판 roof rack도 있지만은 캐니언을 선택하신 이유가 캡락 같은 경우는 이제 평판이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굴곡 있는 짐들도 싣기가 편해요. 그리고 거기 밑 T-slot을 이용해 가지고 다양한 제품들을 올릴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적재 화물만 싣고 안전하게 이동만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안전한 툴레 제품을 써야 되기 때문에 가장 가성비 좋은 툴레 캐니언 859XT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을 했는데 지금 시에나 같은 경우는 이 roof rack이 좀 짧습니다. 차는 큰데 이 roof rack이 여기까지 가 있으면은 좀 더 균형 잘 맞게 세팅이 가능한데, 차가 roof rack이 좀 짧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뒤로 가서 장착을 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바스켓 캐리어 같은 경우 장착을 하시면은 바람 소리가 안 날 수가 없어요. 뭐 루프 캐리어 중에 스키 캐리어나 보드 캐리어 다음으로 가장 바람 소리가 많이 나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캐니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앞에 쪽에 wind guard가 있습니다. Wind guard. 이렇게 wind guard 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을 하실 때 바람 소리는 나지만은 타 회사의 제품, 뭐 어디라고 얘기 안 하지만은 타 회사의 제품보다 풍절음이 현저히 덜 나고, 그리고 가격도 캡락에 비해서 3분의 1 정도 가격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가격이 그렇다고 뭐 저렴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다른 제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좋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 뭐 경차 타시는 분이나 아니면 SUV 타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다양하게 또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 선택하시는 모델이에요. 그리고 툴레 코리아 본사에는 캐니언이 재고가 없습니다. 이제 들어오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은 단종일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저희 랙스테이션 매장에는 아직 재고가 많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루프 바스켓, 왜냐면은 박스도 좋지만은 높이가 있는 높은 짐들 같은 경우는 루프 박스에 넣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바스켓 캐리어를 올리시면은 높이에 상관없이 다양한 짐들을 안전하게 운반하시면서 고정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선택하신 제품이거든요. 자, 그리고 요 roof rack 가로바 같은 경우는 검정색 윙바 에보를 장착했는데 고객님께서 나중에 추가로 어닝까지 장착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윙바 에보로 장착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남는 공간을 이용해 가지고 나중에 어닝도 추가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캐니언 같은 경우는 잠금 장치가 원래 없어요. 잠금 장치가 없는데 저희 랙스테이션 매장에서 구입하신 캐니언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잠금 장치 또 두 개를 가로바하고 맞춰서 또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은 이렇게 해드리는 업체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툴레 영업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여유분의 키와 뭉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서비스 차원에서 이런 기본적으로 세팅을 그냥 서비스로 해드립니다. 서비스로 해드리고, 자, 이렇게 한번 장착을 해봤는데 이게 나쁜 선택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짐들이 내가 어떤 짐을 실을지 모르고 높이가 있는 짐을 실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해 놓으시면은 뭐 높이 상관없이 무게 상관없이 안전하게 싣고 내리고 운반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저희 랙스테이션 매장 오시면은 이런 이제 바스켓 캐리어, 캐니언 뿐만 아니고 뭐 캡락도 그렇지만은 다양한 캐리어들, 뭐 루프 박스든 간에 바스켓 캐리어, 자전거 캐리어, 어닝 모든 거를 다 한 곳에서 설치 가능하니까 저희는 그리고 안전한 툴레 제품으로만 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에나 하이브리드 차량에 툴레 캐니언 859 XT와 익스텐션 넓어진 익스텐션까지 장착을 했고, 다음에 저희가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